안녕하십니까. 투명사회를 위한 정보공개센터라는 알권리 운동을 하는 시민단체 정진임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촛불밖에 안 보이는데 너무 떨리네요. 네. 계엄이 해제되었습니다. 하지만 계엄이 해제된다고 해서 끝난 게 아닙니다. 이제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의 반헌법적 폭거에 대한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탄핵이든 체포든 구속이든 윤석열은 반드시 헌법 유린 폭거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윤석열에만 있지 않습니다. 내란을 음모하고 시민들이 피로 쌓아올린 민주주의를 파괴하려고 한 공범들에게 모두 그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바로 각부 장관, 국무위원들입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분들도 잠을 못 주무셨을 겁니다. 국회에서 계엄해제 요구 결의안이 재석인원 전원 찬성으로 가결됐지만 그게 새벽 1시입니다. 하지만 새벽 4시가 넘어서야 국무회의를 통해서 계엄 해제가 의결됐습니다. 모두 그래서 잠을 자지 못하고 밤을 새웠습니다. 그 이유는 대한민국 헌법 제89조에 따르기 때문입니다. 대통령의 계엄 선포와 해제는 반드시 국무회의 심의를 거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국무위원 역시 내란 시도의 공범이지 않겠습니까? 비상계엄 선포를 위한 국무회의에 누가 참석했는지 어떤 의견을 냈는지 정확히 알려진 게 없습니다. 회의록을 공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법에 따르면 대통령이 참석하는 회의록과 속기록 또는 녹음 기록은 반드시 작성돼야 합니다. 기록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지만 이상민 장관은 얼마 후면 공개될 건데 왜 그러냐라는 식으로 뭉개고 있습니다. 국무회의 회의록이 반드시 빠르게 공개돼야 합니다. 문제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국무회의 회의록들을 보면 토의 내용에 단 4글자밖에 없습니다. 이견 없음. 지금 국무회의 회의록이 그런 형태로 공개돼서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행안부에 고합니다. 회의록은 반드시 속기록으로 공개하십시오. 비상계엄에 누가 찬성했고 누가 반대했는지, 계엄이 미칠 영향에 대해 어떤 논의를 했는지 우리 시민들은 낱낱이 알아야 합니다. 또 하나의 우려가 있습니다. 이 기록을 불법적으로 폐기할지도 모릅니다. 계엄령 선포 결정 과정의 모든 기록에 대한 폐기와 처분을 즉각 중단할 것을 강력히 요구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출범 이후 끊임없이 정보 은폐를 시도해왔습니다. 미국 백악관 직원 명단은 구글에 검색하면 이름과 그들이 받는 연봉까지 다 공개됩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실에 누가 일하는지 대통령실 직원 명단은 공개되지 않습니다. 정보공개센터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취임 이후 바로 정보공개 청구를 했는데 지금 1심에서도 승소했고 2심에서도 승소했지만 대통령실은 3심을 기어이 가고야 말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이런 정보 은폐를 제도화하기 위한 정보공개법 개악까지 추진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행위를 더 이상 용납할 수 없습니다. 3일 국무회의 기록은 윤석열의 반헌법적 계엄 선포와 이에 부하대동한 공범들의 책임을 묻기 위한 중요한 증거입니다. 반드시 그 기록을 공개해야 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그 모든 증거에 접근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정보를 차단해 시민의 눈과 귀를 틀어막아서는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지금 정보공개센터에서는 국무회의록을 비롯한 계엄과 관련한 정보들에 대해 정보공개 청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시민분들도 모두 하실 수 있습니다. 가능하시다면 정부의 이 상황에 대해서 정보공개 청구를 해주시고 모두 함께 그 증인이 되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알 권리와 표현의 자유를 말살시키려고 한 윤석열의 범죄에 대해 엄중히 책임을 묻는 활동을 우리는 끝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